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쿠첸 초고속 파워블렌더로 더욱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1.5L 대용량의 50% 할인 혜택까지. 강력한 성능으로 재료 손질을 간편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닌자 뉴트리 블렌더 프로가 놀라운 가격으로 30% 할인 혜택으로 더욱 강력해진 성능을 경험하세요. 자동 블렌딩 기술 오토 IQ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쿠쿠 미니 믹서기 CFM-D60MGW로 건강하고 맛있는 나만의 음료를 만들어보세요. 블렌더 기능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며 40,500원으로 부담 없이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테팔 블렌드포스 플러스 블렌더 BL4258KR 놀라운 52% 할인 73,000원 상당의 블렌더를 34,320원에 만나보세요. 주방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절호의 기회. 1위입니다. 닌자 AUTO-IQ 초고속 블렌더 BL642KR. 강력한 성능으로 맛있는 요리를 손쉽게 완성하세요. 지금 33% 할인된 특별 가격 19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이 블렌더.